Hi there. 오늘은 2024학년도 수능 영어 8번 문제 함께 풀어볼 시간이에요. 오늘도 수능 영어 만점을 향해 Go together 함께 가요. 네, 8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예약할 연극 공연에 관해 언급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함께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는 거 아시죠? 네, 듣기 평가 만점을 위해서는 우리가 평상시 스크립트를 정확한 발음으로 큰 소리로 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물론 모르는 단어나 표현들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런 것도 정리해 놓고요. Are you ready? Go! Jason Theater, how may I help you? Hi, this is William Parker from Bridgeville Senior Center. Oh, Mr. Parker, you called yesterday about bringing your seniors to see the play. Yes, before I book, I'd like double check the title. It's The Shining Moment, right? That's right. Have you decided on the date? Yes. Could I reserve seats for 25 people on December 27th? Absolutely, but in that case, you will need to pay today. Okay, you said admission tickets for seniors are $30 each. That's correct. I'll send you the link for the payment. Thank you, I'll pay tonight. That'll be fine. The play starts at 3 p.m., but please come 30 minutes early. No problem. See you then. 네, <laughs> 큰 소리로 한번 따라 읽어봤나요? 아무래도 여자분은 극장의 직원이신 것 같고요. 그리고 남자분은 시니어 센터의 실무자인 것 같아요. 시니어 센터는 시니어는 좀 나이가 있으신 어른들을 뜻하죠. 그래서 우리말로 어르신들 하는데 어르신들한테 어르신 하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어르신들이란 표현 대신 시니어분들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굉장히 나이가 좀 있는 연장자분들을 뜻하죠. 원래 시니어란 뜻은 주니어의 반대말이죠. 주니어는 어린, 자손 이런 뜻이고 시니어는 나이가 많은 어른 이란 뜻이에요. 선배님 이런 뜻도 되고요. 들리는 순서대로 이해하기 함께 해볼까요? You called yesterday about bring your seniors to see the play. You called yesterday. 당신이 어제 전화했었죠. 뭐 때문에 전화를 했냐면 about 뭐에 관한 전화였냐면요. Bring your senior.
당신의 그 시니어 분들을 see the play. 여기서 play가 명사로 쓰일 때는 연극이라는 공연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극을 보기 위해서 당신의 시니어들을 데려온다고 전화를 했었죠? 라는 뜻이죠. Bring A to B, A를 B로 데려가다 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to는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Bring A to B의 다른 두 가지 함께 살펴볼게요. Bring A to B, B가 장소인 경우에는 B로 A를 데려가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B가 동사 원형이었다면 B 하기 위해 A를 데려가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꼭 기억해 주세요. 들리는 순서대로 이해하기. 그 다음 문장 함께 볼까요? Before I book, I'd like to double check the title. 네, 여기서 book은 <laughs> 동사로 쓰였어요. 우리가 영어 단어를 초등학교 때부터 외울 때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품사를 함께 외우는 경우가 있었죠. 하지만 기본적인 품사가 정해져 있긴 하지만 실제로 문장에 쓰일 때 영어는 순서의 언어거든요. 그리고 자리, 위치의 언어예요. 그래서 동사 자리에 오면 그게 평상시 아무리 명사로 쓰이던 단어더라도 동사 자리에 오면 동사로 의미 파악을 해야 되고요. 명사, play라는 거는 뭐 연주하다, 뭐 운동하다 뭐 이런 뜻의 동사인데요. 바로 앞에서 연극이라는 명사로 쓰였죠. 그런데 이번에 book은 책이라는 명사인데 동사 자리에 있네요. I book. 당연히 나는 book 한다 이런 <laughs> 동사 자리잖아요. Book은 reserve란 뜻이에요. Book은 reserve, 예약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before I book 하면 내가 예약하기 전에요. I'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거죠. 더블 체크를 하고 싶어요. The title, 제목이죠. 제목을 double check, 중복 체크 한번 재확인하고 싶어요 라는 의미죠. Have you decided on the date? Have you decided? Decide는 결정하다, 결심하다라는 뜻이죠. On the date, 날짜, 시간 날짜를 정했나요? 연극을 보기로 한 그 날짜와 그 회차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이제 영화는 뭐 회차가 굉장히 많지만 연극은 녹화해놨던 걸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등장인물들이 나와서 실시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하루에 한 편이나 많아야 두 편 정도, 뭐 세 편까지 하기 힘들고 만약에 세 편이다 그러면 등장인물들이 바뀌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날짜일 것 같은데요. Have you decided? 결정했나요? 결심했나요? 라고 할 때 우리가 have you pp 어제였나요? 그저께였나요? 계속, 완료, 경험, have pp가 계속이나 완료나 경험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계속일까요? 완료일까요? 경험일까요? 퀴즈 한번 맞춰보세요. Have you decided on the date? 날짜를 결정했나요? 는 무엇일까요? 자, 하나, 둘, 셋. 짜란! 정답은 완료에 해당되겠죠. 날짜 정하셨어요? 날짜를 계속해서 정할 게 아니고 날짜를 정했다는 경험을 해봤다기보다는 아, 이제 드디어 고민하다가 날짜를 딱 정했냐, 끝 마쳤냐, 완료의 느낌으로 이해하면 정확할 것 같아요. But in that case, you will need to pay today. 하지만 그 경우에는요, 그런 경우에는요, 여기서 케이스 경우에는요, you will need to pay today. 당신은 아마 뭐 할 필요가 있냐면요, 오늘 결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need to는 뭐 할 필요가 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어떤 의미죠? 사실적으로 해야 되는 강제성을 좀 갖고 있어요. You said that admission tickets for seniors are $30 each. You said. 당신이 말했는데요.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 알 수 있겠죠? You said that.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이 따라 나오기 위해서는요. 접속사 that이 필요한데 그걸 또 생략해 버렸어요. 왜냐면요. 너무나 뻔할 뻔짜니까요. 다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생략을 한 거예요. 너가 말했는데 admission ticket은 for senior, 그 어르신들을 위한 admission ticket은 각 30달러라고 말을 했어요 라고 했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돈을 내야 되니까요. Admission은 admit 동사의 명사형이고요. admit는 인정하다고, admission은 인정 또는 입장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admission ticket 하면 입장권, 입장할 수 있는 표, 입장표 이런 거죠. 그래서 어른당 30달러 이상이라네요. 그쵸. 이제 연극은 좀 비싸요. 영화보다. <laughs> 네, 좀 비싸네요. 강제성의 크기를 기준으로 한번 표현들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Had better, must, have to, should, need to 이런 거 많이 우리 <laughs> 들어봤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You had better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는 게 좋아. 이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다라는 표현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느낌으로 잘못 해석하면 안 돼요. 강제성의 크기, 가장 큰 걸 맨 꼭대기에 놓은 거거든요. 그 말은 had better가 가장 강력한 강제성을 띠고 있고요. Need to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강제성은 좀 약해요. 선택하는 거죠. 연극을 보기로 완전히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한다면 you will need to pay today. 오늘 입금을 하라는 거죠. 결제를 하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연극을 안 봐야겠다라고 하면 Pay를 안 할 수도 있죠. 그런 것처럼 need to는 할 필요가 있는 건 할 필요가 있지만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선택권이, 자유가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you had better는 뭐냐면 안 하면 <laughs> 재미없어, 안 하면 죽어 까진 아니지만 굉장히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쓸 때 우리가 가벼운 마음으로 you had better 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영어권 사람들은 had better 라는 표현을 쓰면 엄청난 강력한 강제성이 띄어져서 부담이 되고 저 사람 나한테 강요하는 거야? 협박하는 거야? 이런 뉘앙스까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had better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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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해야 되는 경우에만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엄마가 아들한테 너 공부 안 하면 확 그냥 <laughs> 이럴 때 you had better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죠. 엄마가 아들에게는. 자, must하고 have to 같은 의미죠. 뭐뭐 해야 한다. 둘 다 강제성의 크기는 비슷비슷해요. You must, you have to 비슷한데 have to를 더 많이 쓰죠. 발음이 좀 편하죠? You have to study hard. 그리고 should는 뭐냐면 당연히 해야지, 의무나 당연을 나타내요. 이것도 강제성은 있지만 had better나 must have to보다는 좀 약하겠죠. 엄마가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너 어떡하려고 그러니? You should study hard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아이고, 공부해야지. 누구누구야, 공부해야지. 이렇게 말을 하겠죠. 그런 것처럼 you should study hard 하고 you had better study hard 하고는 엄마의 기분 상태가 다른 거예요. 엄마가 you had better study hard 하면 용돈이 끊긴다든지 뭔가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죠. 그런데 you should study hard 하면 좀 엄마가 부드럽게 말하는 표현이겠죠. 그리고 you need to study hard, 공부할 필요가 있어 라는 건 네 알아서 해라, 뭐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 공부 말고 다른 길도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laughs> 선택이 좀 더 크죠. 그래서 강제성의 크기로 한번 쭉 정리해봤는데요. 꼭 기억해 두세요. 알아둬야 할 표현들도 정리하고 갈게요. Double check. Double은 두 배죠. 더블로 해주세요. <laughs> 더블. Double check니까 체크는 확인하는 건데 더블, 두 번 체크하는 거예요. 재확인하다, 한 번 더 제대로 확인하겠다라는 의미죠. That's right, absolutely, that's correct 이런 표현이 계속 나오는데요. That's right, 뭐 묻는 말을 이렇게 확인했을 때 맞아요, 그래요 라고 하는 거고, absolutely는 그럼요, 정확해요 이런 거고, that's correct, 정확해요. 사실 that's right, absolutely, that's correct 다 비슷한 의미예요. Yes의 의미죠. 그렇다라는 뜻이죠.
알아두어야 할 단어들도 정리할게요. Play는 동사로 연주하다, 운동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Play soccer, 축구하다. Play the guitar 하면 기타를 연주하다 이런 동사로 쓰이는데 이번 문제에서는 명사로 쓰였죠. Play가 명사일 때는 연극, 공연 이런 뜻이 있어요. Reserve, 예약하다죠. Reserve하고 같은 뜻 뭐가 있었죠? 네, 책이라는 명사가 동사로 쓰일 때는 book, 예약하다라는 것을. 그래서 왜 부킹, 부킹 했나요? 라고 할 때 booking이 예약이라는 명사예요. 그래서 book, 예약하다, reserve, 예약하다. 같이 알아두세요. 그리고 admit, admit 동사일 때 인정하다고요. Admit의 명사형은 모양이 비슷하죠. 네, t를 없애고 tion을 붙여야 되는데 t가 있네 라고 해서 ssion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admission 하면 admit의 명사형, 인정, 입장 이런 뜻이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admission ticket 하면 입장권, 입장할 때 필요한 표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영화표, 연극표 이럴 때 admission ticket이라고 하겠죠. Thanks for listening. See you next time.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 함께 문제 풀기 돌아올게요. 매일 영어 공부의 힘 즐겁고 신나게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수능 영어 만점의 자리에 가 있겠죠? 오케이, take care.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Bye bye.